괴산 연풍입니다. 우리 아빠 생신 때문에 아침 일곱 시에 이곳에 도착했죠. 앞마당에 있는 파 좀 보세요. 딸이 고깃집 한다고 이렇게 많이 심어 놓으셨습니다. 청양고추도 있고요. 오빠! Hi! 우리 오빠하고 제부가 있네요. 앞에는 하우스도 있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네. 복숭아도 있습니다.
몰라, 뭐 돈만 원에 뭐 넘기되는데.
뒤쪽에는 참외도 있고요. 논의 벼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저쪽에 우리 엄마하고 아빠가 계시네요. 무엇을 하십니까? 보니까 아빠는 들깨를 심고 있고요. 엄마는 호박을 따서 어슬렁 어슬렁 걸어오세요. 하우스도 있고.
야, 이게 살구
딸랑 하나 있는 저게 자두일까요? 아니면 살구일까요? 오빠 한 말씀 하세요.
바보야. 이거는 살구다. <laughs>
살구랍니다. 우리 집에는 이렇게 토끼가 있어요. 뭐 제가 토끼띠긴 하지만 너무 징그러워요. 어메 세상에, 어머나 어머나. 그만 찍게요. 엄마 빨리 오세요. 밥 다 됐대요. 밥! 아빠를 불러, 여동생.
박명수 씨!
<laughs> 다시 한번 <laughs> 다시 한번 불러주세요.
명수 씨!
하시나.
아빠 저리로 갔잖아.
아빠 저 뒤에 오고 계세요.
쓸데없냐?
꿀지 좀 사겠나?
어.
알랐는 닭이니.
다시 불러.
아, 왜 자꾸 이렇게요?
아빠 얼른 와요. <laughs> 불량 청소년이 아빠?
아니 뭐 이거 지금 눈이 왜 이러냐?
벌을 쏴있죠? 어, 어, 아빠
땀, 땀 나서.
어, 지금?
어. 어우, 세상에. 어, 되게 아프던데?
아니 근데 눈이 금방 이상해 그래.
벌에 쏘인 우리 아빠 생신날인데.
아니 아까 십 분 전에 나왔으면 안 쏘였어. 어?
어머, 누가 보면 자연인이다, 그지?
어, 벌에 쏘인 우리 아빠 얼굴 세수하십니다.
민가에 사는 자연인.
오, 오, 어, 왜, 왜, 왜?
어디 쏘였는데?
벌, 어.
근데 그, 이 통을 까요.
야, 그거 파스라도 발라.
파스가 있나 우리 집에?
어, 내가 어제 사왔어.
아, 종을 어디 사서.
음.
사다가 붙인 게 없는데 말이야.
파스를 벌 쏘였는데 파스를 붙이자고?
호박 같은 우리 오빠.
어, 호박, 호박 같지는 않지, 내가.
뭐라고요, 아빠?
막걸리만 좋아해.
막걸리 사온 사람만 자식이라고?
아,
아, 그 천점 만점이라고.
막걸리 야, 오 분, 오 분 있으면 온대. 막걸리 사갖고 오느라고 늦었어.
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아, 그 시기라는 건 누구든지 사. 내가 오늘 봐, 볼라 그랬어. 어, 어떤 놈이 오늘 술 사갖구나. 내가.
그래서 아빠는 이제, 이제 늦게 늙었나 봐.
응. 응.
사람들한테 애, 자식 자랑하려고 내, 내 생일에, 내 생일에 이려?
막
그래서, 아니, 내 생일에 저 핵국이 먹을 거야. <laughs> 그래서 내가 저기 죽으려고 그러나, 우리는 마음이 편했나죠? 아빠는 안 그러잖아.
우리 엄마. 아니, 너는 닭이구나. 꽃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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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계란을 낳고 있는 닭입니다. 여동생 데이트하는 거야? 우리 집 앞마당에 있는 물가예요. 자, 저희 집 한번 구경하시겠습니다.
그냥 빨리 가자. 곧 식는데. 배고프다며. 나 사진 빨리 잘 봤지?
됐거든요. 야, 그걸로 <laughs> 완전 대박치고 있어요.
사람들이 모델 이쁘다는 소리 안 해?
엄청 웃기대요.